여러분들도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똥구녕이 찢어지도록 가난한 시절에 그 힘들게 살아가면서 월세 살면서 정말 돈 아껴갖고 전세로 가고 지금 이렇게 살기 좋은 아파트에 살면서 그 자식들 조금 편안하고 안락하고 쾌적한 데서 좀 살게 해주려고 평생을 애를 썼는데 자식들이 아무도 몰라줘. 그러면은 나 육이오 전쟁 끝나고부터 고생한 거 일일이 매번 얘기해주면은 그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지겨워할 것 같아요? 지겨워해요. 누구만 만족하면 돼? 나만 만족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후부터 주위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하거나 이해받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누가 이해해주면 돼? 내가 이해해주면 돼. 누가 인정해주면 돼? 내가 인정해주면 돼. 아, 얼마나 속이 편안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누구밖에 없어? 나밖에 없는 거야. 나밖에. 그런데 서른 살에서부터 육십 살까지 삼십 년 동안 여러분들이 시집 와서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애 낳고 애 키우는 가사 노동비를 계산하면 한 달에 얼마치 일을 하시느냐 하면은 삼백오십만 원어치 일을 하는 거래요. 그럼 삼십 년 동안 여러분들 시집 와갖고 그렇게 일을 했으면 여러분들 남편하고 자식들한테 여러분들은 얼마를 청구할 수 있느냐면 십억 오천만 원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십억 오천만 원어치 일했으니까 내놓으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결혼생활 삼십 년 하신 분들은 적어도 십억 원어치 일을 하신 분들이야.